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을 믿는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그러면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아무에게도 종노릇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 너희가 자유롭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죄를 짓는 자는 누구나 죄의 종이다. 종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르지 못하지만 아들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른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정녕 자유롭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알고 있다. 그런데 너희는 나를 죽이려고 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자리가 없기 때문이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이야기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실천한다. 그들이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이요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아브라함이 한 일을 따라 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지금 하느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이야기해 준 사람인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브라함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아비가 한 일을 따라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사생아가 아니요 우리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느님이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하느님께서 너희 아버지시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할 것이다. 내가 하느님에게서 나와 여기에 와 있기 때문이다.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음, 풍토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바람과 토양, 우리의 어떤 풍토, 자연의 어떤 풍토, 그 풍토가 잘 놓여져 있을 때, 잘 조성되어 있을 때 풍토에 걸맞게 뭐 식물이든 동물이든 여러 가지 생물체들이 자라나고 잘 자라납니다. 그렇게 그런 논리로 생각해 보면 우리 인간들도, 우리 사람들도 우리 삶의 풍토가 잘 조성되어 있다면 사람다운 사람, 사람의 어떤 그 가치를 드러내고 어, 증거해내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신앙이라는 삶이 바로 우리 삶의 어떤 좋은 풍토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을 더욱 내 삶에서 살아내기 위해서, 그리고 내 삶 안에서 그 신앙의 풍토가 자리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성찰한다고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삶은 우리의 생각과 어떤 계획처럼 그냥 마음만 먹는다고 잘 되어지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늘 어딘가 모르게 실수하고 어딘가 모르게 허점을 보이고 어딘가 모르게 부족함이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사순 오 주간 수요일의 독서와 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그 신앙적 풍토, 우리의 삶을 더 우리의 삶다움게 만들어내는 그 신앙의 풍토가 어떠한 자세와 마음으로 다시금 건설해 나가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오늘 독서에 보면 네부카드네자라는 그 바빌론 임금의 손에서 이제 불가마의 불, 그 불가마 속에 던져질 운명에 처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청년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들은 기도하면서 자신들이 이 불가마 속에 던져질 운명에서 구해지는 일이 없더라도 바빌론 임금과 그 신 우상들을 섬기지 않겠다고 고백합니다. 이들의 이러한 모습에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삶을 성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앙을 산다라는 것, 신앙을 갖는다라는 것은 내가 바라는 것, 내가 원하는 기도를 들어주는 그 하느님 앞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 알지 못하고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하지만 우리의 삶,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더 큰 은총을 주시리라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에서 주어지는 어떠한 어려움과 역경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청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어떤 것이 들어주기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 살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찾기보다 우리의 뜻을 더 찾기 마련입니다. 그것이 뭔가 더 우리에게 행복을 줄 것 같고 풍요를 줄 것 같고 뭔가 우리를 대단한 지위에 올려줄 것 같고 무언가를 보장해 줄 것처럼 달콤하기 그지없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바리사이들과 그리고 율법학자들과의 어떤 논쟁 안에서 펼쳐지는 이 요한복음의 이야기는 끊임없이 예수님에 대한 그 정체성, 예수님의 어떤 자의식, 예수님의 자기 존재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그들과의 대화 안에서 드러내곤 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존재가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는 그 존재를 드러냄으로써 사람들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는 자신들의 생각과 계획에서는 그것을 결코 인정할 수 없는 그 부딪힘의 어떤 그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의 신앙의 삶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산다는 것, 끊임없는 우리 안에 어떤 그런 부딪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내만의 방식, 나만의 생각, 나만의 계획을 살고자 하는 우리의 어떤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살아내겠다는 우리의 어떤 다짐과 계획들이 충돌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마치 인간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것을 쫓는 그런 존재인데 억지로 그냥 하나님의 뜻을 쫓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은 아닐까라고 이렇게 생각해 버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우리의 인간적인 삶을 더 쫓아 사는 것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어떤 그 모든 것들이 오염되고 변질되면서 마치 세상이 주는 가치가 최고의 행복인 것처럼 착각하도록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마치 그런 세상의 방식 안에 살아가는 것이 내가 삶에서 무언가를 실현시킬 수 있고 완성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해버리는 것이죠. 죄는 그렇게 우리가 하느님을 단절케 만들어버립니다. 세상의 가치에서 무언가를 이뤄낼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 앞에 죄를 용서를 청하고 다시 하느님의 뜻을 사는 것은 그런 우리의 착각과 어떤 잘못된 생각의 어떤 틀을 새롭게 던져내고 다시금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는 삶을 추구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내 삶의 가치를 가장 가볍게 그리고 완성 있게 그리고 뜻있게 이뤄내는 삶이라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그냥 생각과 계획과 어떤 마음의 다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끊임없는 실천을 통해서 매일매일 새롭게 일궈가는 우리의 신앙의 풍토를 가꿔가는, 우리의 신앙의 풍토를 건설해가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느님 앞에 우리의 뜻과 계획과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라는 것들이 늘 우리의 어떤 부딪힘처럼, 우리 안에 어떤 잡념처럼, 우리 안에 어떤 분심처럼 일고 있을 때 그것이 바로 내가 더 하나님의 뜻을 살겠다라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어떤 우리의 어떤 싸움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영적인 어떤 어, 다툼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다시금 용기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 살려고 하면 할수록 그런 우리의 죄의 어떤 유혹들, 어떤 죄의 손길들이 더 우리에게 더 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더욱 그런 때야말로 내가 하느님께 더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기면서 더 우리 자신을 그분의 뜻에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청하면서 매일매일 내가 그분의 풍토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면서 걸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풍토에 놓여지면 어떠한 생물도 잘 자라나기 마련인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늘 우리를 둔다면 우리의 죄의 나약함과 우리의 어떤 유혹들도 그분의 뜻과 그분의 계획 안에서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완성시켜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믿음을 사는 것, 그러한 영원함을 사는 것, 그러한 영원함을 살고자 우리 자신의 것을 새롭게 그분께 봉헌하는 삶, 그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삶을 더욱더 살아내기 위해서 이 사순의 마지막 여정에서 우리의 부족한 그 죄의 나약함을 벗어던질 수 있는 용기를 청하면서 새로운 걸음으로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